네, 안녕하세요. 친친뮤직 곽실장입니다.
김강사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 아카펠라 뽕숭아학당에서 아카펠라로 이제 나만 믿어요를 한번 불러주셨어요. 아카펠라 참 오랜만이에요.
저는 사실 대학교 때 아카펠라를 접한 적이 있어요.
네.
동아리에 지원을 하려고 신청을 했다가 떨어졌어요.
네. 아, 접한 건가요, 그것도?
<laughs> 연습을 했죠. 오디션에 응시하기 위해서 그 오디션 곡을 <laughs> 연습을 했었죠.
네. 저희도 이제 한 사 년 전쯤에는 이제 아카펠라 레슨이 그래도 종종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들어보고 나머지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
자, 일단 우선은 어, 지금 아카펠라로 도입부가 들어갔는데 아카펠라가 좀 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어, 사전적 의미로는 반주가 없는 합창곡, 이제 여러 사람이 화음을 맞춰서 반주를 만들고 그 위에도 노래까지 하는, 그러니까 사람의 목소리로만 음악을 구성하는 그런 것이 또 아카펠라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다른 아카펠라 지금 그룹분들은 악기 하나하나를 담당해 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내시는 음역대별로 악기들이 하는 역할들을 지금 대체해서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또 한번 같이 들어보시면 더 재밌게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무얼 봤던 걸까?
어쨌든 화음으로 뒤로 되게 빠지는 소리들로 많이 소리를 내주시기 때문에 알맹이 있는 소리로 잘 진행해주고 계신 모습입니다.
이제 아카펠라를 들으실 때 좀 재밌는 부분이요. 각각 음역대별로 목소리 들어보면은 되게 재밌어요.
네.
특히 아카펠라에서 좀 빠질 수 없는 게 남자의 굉장히 낮은 저음, 베이스를 담당하는 들어보시면은 사람이 이 정도까지 음을 낼 수 있구나, 그리고 그걸로 노래를 하는구나라는 걸 또 한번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네.
지금도 되게 매력적인 저음이 좀 들리고 있어요.
네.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드럼이 없잖아요.
그렇죠.
메인 템포를 잡아줄 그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카펠라 자체가 호흡을 맞춰가면서 프리한 템포로 가기도 하는 곡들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걸 많이 해요.
네. 지금도 보시면은 서로 굉장히 많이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계세요. 영웅님 포함해서 다른 아카펠라 하시는 멤버분들까지 네, 눈 보고 이러면서 굉장히 많은 교감을 하면서 음악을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눈 봐야죠. 자, 영웅님께서 하다 하다 이제는 온갖 장르를 섭렵하시고 아카펠라까지 넘어오셨네요.
네. 이게 아카펠라가 예전에 좀 대중적으로 조금 유명했던 거는 뭐 스윗소로우, 아니면 뭐 이제 브라운 아이드 소울도 심심치 않게 아카펠라를 보여줬는데 어느 순간 안 하기 시작했어요.
네. 사실 또 유튜브에서는 좀 이제 되게 핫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매력을 한번 느껴보셨다면 아카펠라 하시는 분들 거 찾아보시면 되게 듣기 좋고 아름다운 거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거 듣고 딱 생각났던 게 옛날에 그 플라이 투 더 스카이 두 분이서 취중진담을 아카펠라 형식으로 리메이크를 하셨었어요.
두 분이요?
네. 아니 아니요. 이제 다른 아카펠라 하시는 분들이랑 편곡 자체를 그렇게 하셔서 매력이 있어요, 굉장히.
아,
근데 이게 아쉬운 점은 아직까지 대중들한테는 뭔가 하나의 장르라기보다는 개인기 같은 걸로 조금 인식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이제 예전에는 아마 저 화음의 한 부분으로서 참여를 하셨겠죠.
네.
지금은 리드 보컬로서 멜로디를 담당하고 계시고, 영웅님의 대학 동기분들께서 아름다운 반주를 만들어주고 계신 그런 모습입니다.
네. 네.
사실 아카펠라의 진정한 매력은요, 눈앞에서 들을 때 그 화음이 딱 감싸는 걸 느낄 때 진짜로 소름 돋아요.
맞아요. 네. 되게 신기하잖아요. 어떻게 사람의 목소리만으로 이런 음악을 전체를 완성한다는 것 자체가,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단순히 그냥 허밍으로 이제 화음을 넣어주는 게 아니라 가사도 받아주면서 또 그 가사의 연장선으로 이렇게 베리에이션을 시켜가지고도 지금 뒤에 화음을 받쳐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찾아 들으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또 아마추어 동호회로 아카펠라 활동하시는 분들도 그 매력에 빠져가지고 쉽게 헤어나오지 못하시고, 이게 솔직히 이제 시국만 아니라면 많이 추천드리고 싶은 취미인데 또 아카펠라가 또 흥할 날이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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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저는 지금 좀 되게 원곡과의 차이점을 좀 느끼면서 들었거든요.
네.
한 분 한 분 지금 한 일곱 분 정도가 화음을 넣어주시고 계신데 진짜 악기들의 역할을 다 해주고 계세요.
네.
지금 여성분께서 소프라노에서 이 스트링의 역할도 <laughs> 담당해 주시고 계시고요. 저 중에 한 분만 빠지셔도 굉장히 허전해집니다.
그렇죠.
네. 네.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 하나 아카펠라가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네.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어, 이런 빌드업 좋죠. 필살기 파트처럼.
그렇죠.
근데 되게 예상치 못한 곳에 좀 나오셨어요. 화음 맞추는 거 저희가 영웅님이 리뷰할 때나 느꼈던 건데 굉장히 배려도 좋으시고 화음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좋으신데 그냥 아카펠라로 아예 그냥 대놓고 화음으로 들고 나오시니까 <laughs> 되게 색다른 매력이 있네요.
이제 나만 믿어요.
어우, 이제 끝에, 끝에가 이제 약간 예 하고 끝나네요.
네, 아주 급, 마, 급 마무리 느낌이 좀 나긴 하지만 네.
<laughs> 저 얘가 누구시, 누구실까요? <laughs> 예.
<laughs> 네.
어, 마지막 소절 이제 명불허전이죠.
네.
이제는 놀라는 게 아니라 적응이 돼가지고 이제 그냥 편하게 감상이 되는 수준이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카펠라 매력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카펠라라는 게 진짜 사람의 목소리만으로 이루어지는 음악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이런 소리도 씁니다. 목소리뿐만 아니라 이렇게 실제로 이 모든 요소를 다 이용해가지고 음악을 만드는 게 또 아카펠라의 장르, 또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아무튼 또 이제 나만 믿어요. 서정적인 발라드 중에 하나인데 이걸 또 아카펠라로 들으니까 굉장히 또 예쁘네요.
또 이제 아카펠라의 매력을 좀 느끼셨다 해보시는 분들은 제가 좀 추천드리는 채널이 있어요. 외국에 펜타토닉스라는 팀이 있습니다.
아, 네.
너무 유명해요. 그리고 진짜 어떤 선풍적인 바람을 또 불러일으킨 팀이기도 하고요. 국내에는 보이스밴드 엑시트라는 팀이 있는데요. 이 디즈니, 뭐 지브리, 어, 너무너무 이쁜 음악 들려주시는 팀들이니 한 번씩 들어가서 보시면 매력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또 아카펠라로 또 영웅님께서 색다른 무대, 그리고 좀 더 대중들에게도 아카펠라라는 장르가 좀 더 알려질 수 있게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친뮤직 곽실장이었습니다.
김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